안녕하세요. 자, 오늘 주가 조정 좀 받았죠, 살짝. 뭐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좀 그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뭐 이제 자기가 아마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제 그 종목에서 이제 계좌가 좀 마이너스 됐을 텐데, 어제보다 마이너스요. 네. 마이너스 됐을 텐데, 이제 뭐 그래도 이제 뭐 마냥 오를 수만 없잖아요. 그 뭐 좀 그래도 뭐 또 내일을 위해서 좀 더 좋게 이제 기분을 가져가야 되겠죠. 아, 조정도 받을 수 있구나. 이제 뭐 주식이 이제 마냥 그 상승만 하는 일이 있는 건 아니니까. 뭐 좀 최근에 좀 많이 오르긴 했죠. 오늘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하락으로 전환했는데, 뭐 소폭 하락이라고 할 수가 있죠. 0.31, 0.35, 코스피 0.31, 코스닥 0.35% 하락했으니까요. 하지만 뭐 자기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이제 희비가 엇갈리겠죠. 이제 어제까지 많이 올랐던 종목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오늘 좀 차익 매물들이 출회됐으니까, 어제까지 오르던 종목을 보유하고 있던 분들은 이제 오늘 좀 하락, 그 뭐랄까, 계좌가 마이너스가 좀 많이 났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자, 오늘 뭐 명분상으로는 오늘 뭐 하락한 이유를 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고점, 네, 그 이제 그 연고점을 어저께 넘어섰죠. 어저께 돌파함에 따라서 그 좀 뭐 약간 그 차익 매물들이 좀, 네, <clears throat> 출회가 됐다는 이유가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16일 날 이제 그 미국 FOMC 회의 결과에 대한 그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좀 매물이 출회돼 가지고 뭐 좀 그 주가가 좀 영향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오늘의 하락 이유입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거는 뭐 이유가 이유이겠죠. 이유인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또 이래요. 그 이제 우리가 장 시작할 때 이제 그 물론 상승 출발하긴 했지만, 이제 그 전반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 그 선물 지수가 마이너스였어요. 우리가 장 출발할 때. 그럴 때 이제 여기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상승 출발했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에 곧장 마이너스로 전환해 가지고 있었는데, 미국 그 선물 지수가 이제 한두 시간 전 이쯤 있다가 이제 플러스로 전환을 하면서 점심때쯤에 아마 플러스로 전환했던 것 같아요. 미국 선물이. 그러면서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플러스로 전환해 가지고 조금씩 상승폭을 키워가고 있었는데, 기관의 매물이 계속 나왔어요. 계속, 계속 흘러내리고, 이제 특히 이제 프로그램 매물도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고, 계속 이제 큰 폭으로 많이 나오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지수가 이제 상승했던 지수가 이제 매물을 쏟아내면서 결국은 양대 지수 모두 마이너스로 이제 전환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이 이제 뭐 오늘 외국인하고 개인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이제 외국인 또 한 1,800억 정도, 여러분 보이시죠? 외국인이 1,800억 정도, 기관 또 한 1,500억 정도 샀어요. 만만찮게 샀는데, 기관이 워낙 많이 팔았어요. 3,051억 팔아가지고 기관이 지금 거의 한, 제가 알기로는 8월 말 이후에 지금 딱 한 번인가 플러스 전환하고 나머지는 계속 매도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주 뭐 뽕을 뽑으려는 건지 뭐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기관이 뭐 이 기회에 자기네가 뭐 수익 난 걸 죄다 팔려고 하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뭐 그래요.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가 나와 있는데, 지금 뭐 꽤 많이 상승했죠, 그죠? 네. 지금 9월 초부터 이제 뭐, 이거 뭐 상승폭이 훨씬 더 크죠, 그죠? 네. 자, 그리고 뭐 코스닥도 보시면은 이제 뭐 굉장히 좀 이게 그래프로 보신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보시면 이제 8월 24일부터 코스피는 그래도 좀 이렇게 산 오르듯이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쭉 이제 계속 우상향 우상 그러는데, 코스닥은 어때요? 그냥 뭐 딱 상대적으로 좀 굴곡이 덜 하죠, 코스피보다. 그러니까 이제 상승 흐름이 더 이제 그건 가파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코스닥이. 네, 보시면은. 그죠? 뭐 하여간 그런데 이제 뭐 조정을 받을 시간이 되긴 됐어요. 근데 이제 뭐 근데 기간이 너무 많이 팔다 보니까 조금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 장을 이제 마감이 됐는데, 뭐 일단 뭐 미국이나 그 우리 중국이나 뭐 이렇게 이제 뭐 경제 지표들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제 오늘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FOMC 회의에 대한 그 경계심, 뭐 이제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지금 뭐 미중 간의 뭐 무역 갈등도 있고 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좀 확실치 못한 이런 이제 지금 뭐 위기 요소로 작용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 FOMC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어떤 반응을 낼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확실하지 못하다 보니까 일단 뭐 이제 팔고 보자. 일단 팔고 좀 기다려 보자. 뭐 이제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은 또 이제 뭐 대응할 수 없을 정도로 급하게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이런저런 내가 아까 뉴스를 보니까 뭐 이제 또 오늘 합참의장 그 인사청문회에서 또 북한이 북한 그 군 창설일인가 뭐 하여튼 그때를 전후해 가지고 뭐 SLBM을 발사할 줄 모른다 뭐 이런 이제 얘기가 터져 나오면서, SLBM은 이제 그 물속에서, 네, 그 잠수함에서 이제 쏘는 탄도 미사일이죠. 네, 그거를 뭐 쏠지 모른다. 사실 이제 뭐 ICBM, 이제 대륙간 탄도 미사일보다 이제 SLBM이 훨씬 더 이제 좀 위협적이죠. 이제 물속에서 쏘기 때문에 잘 잡히지도 않고 잠수함에서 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북한에 더 미국에 훨씬 더 위협적인, 네, ICBM보다 이제 SLBM이 훨씬 더 위협적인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뭐 이런 얘기가 흘러나오니까 또 이게 또 영향을 미쳤다고 얘기들을 해요. 네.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영향을 미친 게 또 미국이 또 화웨이를 제재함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업체 중에서 화웨이하고 이제 거래를 하는 이런 업체들이 이제 매출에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감 때문에 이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이런 업계들이 그렇기 때문에 좀 뭐 이렇게 시비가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반대로 이제 화웨이가 제재받으면서 이제 또 반대급부로 이제 그 화웨이가 매출을 우리나라 업체들이 가져온다는 점에서 또 긍정적이기도 하지만, 반면에 또 이제 우리가 화웨이한테 이제 공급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타격이 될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뭐 OLED나 뭐 디스플레이 이런 테마들도 이제 하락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이제 오늘 전반적으로 봤을 때 미국의 선물 지수에 따라서 이제 계속 우리 지수도 움직이다가 오후 한 점심시간 이후에 한 2시 이후 전후로부터는 이제 기관의 매물이 더 이제 확대되면서 이제 그 외인과 개인의 매수세를 이제 짓누르면서, 근데 거기다가 이제 프로그램 매도도 엄청나게 많이 흘러나오니까 같이 이제 주가를 좀 압박을 가해서 좀 마이너스로 전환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이제 그런 것도 있죠. 여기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3.18포인트 이제 하락했는데, 이렇게 여기 보시면 다 그래프로 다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뭐 코스닥은 계속 이제 오후 한 2시까지 상승하다가 이제 쫙 밀려가지고 마이너스 됐고, 이제 코스피는 이제 뭐 오전에 잠깐 잠깐 하락을 했는데, 코스피는 전형적으로 미국 그 선물 지수 따라 움직임 따라 움직였는데, 이것도 이제 상승 전환해가지고 움직이다가, 이제 미국 선물 지수는 여기 밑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8시 15분인데 뭐 지금 플러스로 전환돼 있죠. 뭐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빨간불로 계속 들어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뭐 우리나라가 이제 요 막판 이렇게 마이너스 빠진 거는 기관의 매물이 이제 굉장히 크게 나왔다 때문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뭐 하락 종목들이 이제 상승 종목보다 한 2배 정도씩 됩니다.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이제 한 2배 정도 더 많아요. 하락한 종목들이. 그리고 뭐 작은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뭐 오늘 업종은 전반적으로 다 이제 하락했어요. 하락했는데 물론 웬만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상승 시도를 하다가 이제 밀리고 밀리고 해가지고 그 마이너스로 다시 전환되고 전환되고 하는 이런 종목들이 꽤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매수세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뭐 좀 이렇게 소형주 있잖아요. 소형주 뭐 1,000원, 2,000원짜리 이런 종목들 중에서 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만 이제 그 소위 그 뭐랄까 그 뭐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은 아무래도 단타 치신 분들이 좋아하죠. 뭐 1,000원, 2,000원짜리 변동성 심한 거 그런 종목들 중에서 이제 뭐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꽤 나오긴 했어요. 꽤 나오긴 했는데 뭐 지금 요럴 때 장이 안 좋을 때는 그게 원래 패턴이죠. 장이 안 좋을 때는 그 뭐 소형주 중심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종목들 중심으로 해갖고 이제 장이 이제 이루어지는 경우가 상당수 있죠. 네, 그런 부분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뭐 상승장에서는 그러지 못하겠지만, 네. 그리고 뭐 하여튼 뭐 종목별로 이제 여러 가지 뭐 이제 그 뚜렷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이제 확실히 오르고, 반면에 뭐 이제 좀 소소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중형주 이상은 뭐 다 이제 막판에 하락 그 보합이거나 하락으로 전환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관심 종목으로 한번 제가 체크를 해 볼게요. 네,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이거 오늘 특별히 뭐 이렇게 설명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종목들이 종목의 문제가 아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해 드렸지만 장 전반의 이제 흐름 분위기 때문에 이제 하락한 것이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뭐 이제 그 종목이 왜 하락했느냐 이 이유를 설명할 수 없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가지고 뭐 여기 이제 하락하면 이제 일반적인 장에서는 하락한 종목들은 왜 하락했는지 명분이나 사유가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사유 같은 게 거의 대부분 없죠. 왜냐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어떤 종목의 문제가 아닌 그 대외, 그러니까 좀 거시적인 장 전체에 어떤 미치는 영향 때문에 이제 하락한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뭐 그래서 뭐 상승한 것만 좀 본다면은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거의 12만 3천 원 정도까지 이제 상승했었는데 꽤 많이 상승했었죠. 결국은 장 전반의 분위기가 이제 이게 뭐랄까 저기 차익 실현 매물이 이제 자꾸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메드팩토도 이제 막판에 견디지 못하고 이제 마이너스로 다시 전환되기로 했었는데 이내 다시 회복해가지고 11만 8,800원, 네, 0.68% 소폭 상승한 상태로 이제 마무리 지었어요. 오늘 뭐 오전 중에는 다 하락했는데, 이제 특히 차바이오나 CM제약 같은 이 두 종목은 이제 재료가 나와가지고 이제 좀 상승 플러스로 전환해가지고 좀 상승 흐름을 보이는가 싶더니, 이제 역시 그 장 전체에 미치는 그 매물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두 종목 다 마이너스로 결국 끝났는데, 차바이오나 CMG나. 네, 오늘 이제 뭐 22,000, 이제 시가도 이제 플러스로 시작해가지고 22,000원에 22,650원 3.90%까지 이제 상승하다가 이제 줄줄줄 밀렸죠. 오늘 이제 뭐 재료가 이제 이 종목 이제 좀 나왔었죠, 재료가. 네. 이게 이제 면역세포 치료제가 이제 미국 FDA에서 악성 신경교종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됐다. 이제 요게 이제 오늘 뉴스인데, 요 뉴스 때문에 이제 그 CBT 101이라는 물질인데, 이제 요 뉴스가 이제 아침에 이제 뭐 10시, 10시 요때쯤에 9시, 10시 요때 사이에 이제 또 흘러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급반등해가지고 뭐 플러스 한 400, 500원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역시 뭐 매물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줄줄 흘러내려서 결국 오후에 마이너스로 이제 끝났습니다. 요거랑 같이 이제 뭐 아무래도 CMG제약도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CMG제약도 오늘 뭐 역시 뭐 0.17%, 0.10% 이제 상승으로 출발해가지고 1.36% 4,830원까지 올랐다가 이제 줄 흘러내려서 역시나 마이너스로 전환했고요. 메드팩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12만 3천원까지 이제 올랐다가 쭉 뭐 오후에 들어서 점점 이제 그래도 오전에 이제 중에는 그래도 꽤 버티다가 뭐 오후에 매물 압박이 커지니까 할 수 없이 쭉 밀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11만 6,800원까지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 1,200원 정도까지 빠졌다가 이제 그래도 플러스로 전환해가지고 플러스로 끝났어요. 그리고 뭐 다 하락해갖고 이제 여기는 그래도 이제 조금 상승 흐름을 이제 이어가네요. 여기 뭐 그래도 뭐 상승폭이 크진 않아요. 그리고 뭐 한올바이오, 신테카바이오, 엑세스바이오 이런 바이오 업종들이 위주로 조금 이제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엑세스바이오가 그래도 한 7% 정도 상승을 했네요. 뭐 이제 코로나 진단 키트가 이제 호주 식약처 승인을 받았다 이 뉴스가 나오면서 엑세스바이오가 이제 상승으로 좀 그래도 오늘 같은 장에서는 많이 오른 거죠. 7%면은 그죠? 네, 상승을 한 것 같아요. 어제 많이 올랐던 뭐 레고캠 이거 다 빠졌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제 오늘 소폭 상승했고요. 신풍제약도 이거 뭐 이 신풍제약은 이제 주가는 계속 견고한 편인데 손바뀜은 굉장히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이제 손바뀜이 활발했다는 것을 역실히 이제 알 수가 있죠, 우리가. 그죠? 네.
그때는 이제 뭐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손바뀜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 종목 중에 하나라기 때문에 이제 새로 들어온 세력들이 이제 계속 매수를 해서 주가를 끌어올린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오늘 이제 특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하고 이제 기관 이제 들이 이제 뭐 외국인들이 요번에 7만 원까지 요 종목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올 때 외국인들이 이제 좀 매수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매수량이 그죠? 여러분 이 외국인 신풍제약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뭐 7만 원대부터, 예, 7만 원대부터 이제 이렇게 계속 매수하잖아요. 보이시죠? 여기 이제 외국인 매수세인데, 네, 계속 그죠? 계속 뭐 요때 하도 최근에 뭐 하도 한 두 번 정도 소폭 매도하고 나머지는 계속 오늘도 대량 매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풍제약이 아무래도 코로나 치료제의 테마겠죠. 그 재료로. 네. 동국제약도 이제 좀 분할 이후에 이제 조금 이제 그 견고한 이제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도 뭐 다 떨어졌네요. 다 떨어지고 이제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SKC만 이제 소폭 상승했고요. 씨젠 또 이제 여기 아까 저거랑 똑같아요. 그 신풍제약처럼 손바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난 종목이고, 이제 여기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날 듯 끝날 듯 하면서도 계속 재확산되고 재확산되고, 이제 특히 이제 뭐 유럽, 뭐 아메리카 대륙은 뭐 환자가 뭐 급증하면서 이제 이 씨젠이 진단키트 매출이 다시 또 이제 뭐 불붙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아마 2분기보다 더 좋은 실적이 나온다. 뭐 근데 이런 이제 그 진단 분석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이거는 글쎄요. 이 이투데이라는 신문에서는 백신 부작용 때문에 씨젠이 좀 그 수혜를 입는다 이런데, 백신 부작용 때문에 진단 키트가 이제 수혜를 입는다. 이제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석을 이렇게 하는 거죠. 백신이 안 나오면은 이제 그 코로나를 치료할 수 있는 수단이 그 기대감이 이제 더 사라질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진단 키트가 이제 계속 그 더 많이 팔릴 것이다. 이런 논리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오른 것 같지는 않고, 그런 이제 이유 때문에 오른 것 같지는 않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그런 이유 때문에 좀 이 씨젠이 계속 그 안 멈추고 상승을 다시 발동을 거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뭐 그렇지만 뭐 저 입장에서도 추격 매수는 하고 싶지 않네요. 가격대가.
여기 보면 이제 여기는 제가 여러 가지 종목을 섞어놨는데, 여기 뭐 기아차, 현대차는, 현대차가 오늘 이제 재료가 있었죠. 그죠? 현대차가 뭐 어떤 재료가 있었나 하면 이게 수소차 관련 뭐 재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수소 연료 전지 시스템인가? 네, 그거를 이제 처음 수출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북미 그 지역에 이제 그 아메리카 대륙이죠. 거기 이제 뭐 미국, 캐나다, 멕시코 있는데, 거기서 이제 수소 트럭 상용화 계획을 뭐 발표한다, 뭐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관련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이랑 같이 좀 상승을 흐름을 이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한 4,500원 정도 상승했고요. 근데 기아차도 이제 전기차를 출시한다는 뉴스 때문에 이제 그 전기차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재료 때문에 이제 오늘 그 한 5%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또 뭐가 올랐나, 뭐 휴젤은 뭐 여전히 뭐 좀 계속 이제 흐름이 최근 들어서 흐름이 조금 양호해진 것 같아요. 뭐 어제도 올랐죠, 아마. 네, 어제도 오르고, 네. 지금 요거도 뭐 20만원 찍으려고 그러니까 요거도 이제 그 메디톡스의 자리를 1위 자리를 메디톡스로부터 이제 빼앗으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파는 업체이기 때문에 아마 그거에 대한 메리트가 좀 작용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뭐 IS 동서도 이제 뭐 야금야금 쉽게 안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 물론 많이 오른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버티고 있습니다, 잘. 자, 그리고 뭐 셀트리온 3인방이 오늘 셀트리온이 그 일반 다른 대기업도 이제 내기 힘들다는 영업이익 1조 시대가 영업이익 1조 시대에 이제 그를 맞았다, 뭐 이제 이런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 그러면 제약 바이오 업체 중에서 이제 요런 사실 뭐 매출이 우리나라 이제 뭐 오래된 제약사들도 매출이 이제 1조 넘은 지가 뭐 한 몇 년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그 1조 넘는 업체들도 한 뭐 몇 군데밖에 안 되는데, 셀트리온은 매출이 아니라 영업이익이 이제 1조에 이제 그 뭐 1조에 임박한다, 뭐 이제 이런 뉴스가 오늘 흘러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셀트리온은 3인방은 거의 보합 수준에서 이제 마무리됐네요. 자, 그리고 이제 KMH, 네, 요거는 뭐 어차피 경영권 분쟁, 네, 그 KB국민은행에서 이제 KB금융지주인가요? 거기서부터 이제 보유하고 있던 지분을 사모펀드, 네, 사모펀드가 이제 인수를 하면서 그 경영권 뭐 이제 분쟁이 조금 이제 논란이 되는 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이제 그 결정이 난 이후에 인수합병 그 사모펀드로 넘어간 이후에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제 수급이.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보이시죠? 네. 네, 여기 조점부터 이제 급등해가지고, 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이거 시황 설명 드릴 때. 네, 그리고 뭐 다 이제 마이너스 빠졌습니다. 뭐 웬만한 종목들은 소재 부품 장비는 다 마이너스 빠지고, SK케미칼은 특히 이제 5%, 4.4% 넘게 빠지기도 했네요. 자, 여기는 뭐 다 파란불이네요. 물론 뭐 여기 기술주들 다 몰려 있고요. 네, 여기서 이제 오늘 특징주가 이제 엘지화학 있죠. 엘지화학. 엘지화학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부분을 이제 분할해가지고 별도 법인으로 만든다. 뭐 이제 이런 얘기 흘러나왔는데 이제 최근에 좀 구체화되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지금 사실 엘지화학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결국 2차 전지죠. 전기차 배터리 관리 때문에 이 가격까지 온 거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엘지화학이 뭐 하여간 분사한다는 이유 때문에 이제 큰 폭으로 하락하긴 했어요. 5% 넘게. 근데 뭐 엘지화학이 이제 여기까지 올라온 이유도 이제 결국은 이제 그 배터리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봤을 때, 이제 만약에 분사를 하게 되면 엘지화학은 또 엘지화학 나름대로 또 본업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적정 주가를 찾아가겠죠. 이전에 뭐 엘지화학은 뭐 2, 30만 원대였나요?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지금 68만 원까지 왔다는 거는 여기에 이제 그런 거보다도 이제 엘지화학의 뭐 2차 전기차 배터리의 어떤 성장성을 높게 평가됐기 때문에 이제 60만 원, 70만 원까지 이제 주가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증권가에서는 이거 적정 주가다, 아니, 그러니까 이 분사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찬반 논란이 많아요. 뭐 이제 더 좋아질 것이다, 아니면 뭐 아니다, 그 반대다. 뭐 어쨌거나 이제 주식 시장에서는 더 안 좋은 쪽으로 이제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오늘 꽤 많이 떨어졌죠. 5% 정도. 저는 이제 엘지화학을 뭐 이제 최종적으로 한 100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뭐 어쨌거나 이제 법인 분리해버리면은 이제 뭐 그런 것도 다 이제 또 다시 재수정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이게 다 하락했고요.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꽤 많이 이제 하락한 종목도 있고, 뭐 하락폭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뭐 오른 종목들이 몇 개 있네요. 그죠? 뭐 거의 뭐 이제 매물에 이제 밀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뭐 아주 특별한 그 재료가 아니고는. 셀리버리라든가, 셀리버리도 오늘 뭐 이제 한 4%, 3.5% 정도 상승을 했네요. 셀리버리가 오늘 뭐 특별한 뉴스가 있나요?
역시 코로나 때문에요. 코로나. 네. 코로나 사이토카인 폭풍 억제 능력 영장류 시험서 입증됐다. 뭐 이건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이제 상승을 한 것 같은데, 지금 셀리버리가 20만원 이제 오늘 요 6,700원이나 오르면서 20만원을 넘어섰네요, 오늘. 스튜디오 드래곤 또 이제 뭐 기대감이 이제 크죠. 뭐 이제 지금 드라마 제작사인데, 뭐 좋은 이제 드라마 만드는 드라마들이 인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향후에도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넷플릭스라든가 뭐 아니면 이제 그 여러 가지 OTT 업체들 있잖아요. 그 업체들한테 이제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는 역할을 이제 충실히 하면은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다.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제 이런 분석이 나와서 아마 이제 좀 상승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다 이제 하락했고, 이제 연예기획사들 중이 좀 상승폭을 보였네요. YG 엔터테인먼트나 아니면 뭐 JYP 정도가 이제 좀 오늘 소폭이나마 상승을 흐름을 보였어요. 네, 오늘 뭐 이제 흐름이 이제 이 정도로 다 본 것 같아요. 이제 이제 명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택배 업체들이 이제 좀 수혜를 받을 것이다. 매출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뭐 이런 분석 때문에 이제, 그 물류, 뭐 대한통운이라든가 한진이라든가 이런 업체들이 좀 주가가 약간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이럴 때일수록 뭐 이렇게 아씨 오늘 또 까였네, 또 계좌 빠졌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자꾸 되지 마시고 이제 뭐 내일은 또 내일 또 새로운 장이 열리니까 그때 내가 좀 더 잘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좋게 좋게 뭐, 아, 조정 받았구나, 하기야 뭐 그동안 좀 올랐지 모르기는 뭐 이런 자세로 이제 오늘 같은 요런 조정장을 좀 이해해 주시면은 여러분한테도 좋고, 뭐 이제 흔들림이 이제 좀 아무래도 좀 보는 눈이 조금 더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하여간 오늘 장 이렇게 이제 좀 소폭 하락으로 끝났습니다. 네, 뭐 하여간 모두들 잘 주무시고, 네, 내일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